안녕하세요. 퐁당퐁당 슬라임입니다. 오늘은 슬라임 절대 아니고요. 슬라임에 아주 많이 뒤처진 걸 해볼 거예요. 자, 오늘은 바로바로 산에 가서 다람쥐를 봐볼 거예요. 다람쥐 많이 볼 수 있도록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산으로 고고싱! 오늘은 슬라임을 뛰어넘어서 평창산에 와봤는데요. 여기 다람쥐가 있다고 했는데 아직 새 한 마리밖에 발견하지 못했어요. 가보면 다람쥐 있을 것 같은데. 요 한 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보면 냄새 맡고 올 거예요. 일단 이건 내 거.
애들 배부르겠다. 먹고 나면. 배부를 것 같지 않을까?
다람쥐가 지금 먹고 있어요. 내가 지금 큰 소리 낼 수가 없어서. 여기도 있잖아. 다람쥐를 잘 살펴보면 다람쥐 아주 크게 나왔죠? 네, 너무 징그러우니까. 이러면 됐어. 저기도 다람쥐 있어.
얘 잘랐어야 되나 봐.
저거 양말 벗자 이제.
와.
어머, 얘 좀 봐. 잘 먹네. 얘 무서워하지도 않네, 사람.
그 다음날 밥 해놓고
사람이랑 친한 거 줬어. 병가루.
먹느라고 바쁜데 뭐 무서워.
아주 여기 알아. 사람이 안, 자기 안 건드리는 거. 어? 야, 그런 봐라.
벌써 깨끗이 다 먹었다고? 짜! 휴, 산에서 왔습니다. 다람쥐 아주 많이 보였죠? 여러분이 눌러주신 구독, 좋아요 덕분이에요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려요. 안녕.